50ml 이유식 먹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아, 냠! 맛있어! 냠! 냠! 나온다, 나온다. 냠, 맛있겠다. 50ml 다 먹어버리자. 냠냠냠. 암냠. 너무 돼요? <laughs> 먹다가 손 넣으면 이하나 손에 다 묻어서 밖에 나와요. 잘 먹네. 아니, 잘 먹는다. 잘 먹는다. 귀염둥이. 좀 더 먹읍시다. 물 좀 더 섞을까? 괜찮아? 너무 진하지? 엄마 물 좀 더 섞어줄까요? 괜찮아? 오, 잘 먹네. 아, 우리 벌써 이현아 얼마나 먹었어? 한 20ml 넘게 먹었다? 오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요. 최이현, 최이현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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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맛있어. 물도 한번 먹고. 그렇게 하면 200개 다 나와요. 아, 물도 한번. 응? 이거는 뭐야? 물이네? <laughs> 물이지 이거는? 잠깐만, 물을 좀 태워서 다 먹자. 자, 다 먹어갑니다. 이제 밑에는 좀 덩어리가 많아서. 벌써 다 식사 다 하신 그 크림을 하시네요. 아! 아! 우와! 맛있네. 고기 맛이네. 고기 맛이네.
여기도 있어요. 여기도 있어요. 아, 채연 어린이 여기 더 있어요. 냠냠냠. 안전벨트는 꼭 있어야 되겠다. 이현이 보니까. 응? 자꾸 앞으로 올라오고 위로 갑니다. 위에 있어요. 위에 있어요. 암냠냠냠냠. 냠냠냠. 진짜 잘 먹네. 응, 아구 잘 먹어. 아구 착해. 다 먹어간다. <gasps> 와, 이현아 이제 50ml 다 먹네, 이현이가. 어? 와, 진짜 잘 먹는다. 내일은 또 새로운 재료를 우리 한번 먹어보자. 알았지? 오늘은 소고기와 쌀이었습니다. 그리고 4일째였어요. 내일은 양배추를 할까, 브로콜리를 할까, 청경채를 할까, 뭘 할까? 이현이가 먹고 싶은 게 뭘까? 뭘 잘 먹을까, 우리 이현이가? 어? 어? 잘 먹네. 잘 먹고 잘 먹고 잘 먹네. 한 번 더. 아이고. 냠냠냠냠. 아. 아. 네, 채이현 씨 먹는 속도가 현저히 떨어졌습니다. 지금 끝이 되어 가니까 확실히 집중력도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손수건을 빨면 안 되겠죠? 아, 또 떨어뜨렸다. 엄마 옷에 더 많이 묻히겠다. 자, 암냠냠. 아, 아, 연이야. 아, 마 벌리도. 연이야. 이현아. 야, 이현아. 뭐가 그렇게 신기해? 엄마 옷에 다 묻었다. 암냠냠냠.
고개 드세요. 고개를 들어주세요. 다 먹어갑니다. <laughs> 아! <laughs> 귀염둥이 물 좀 더 섞어줄게. 그리고 유산균까지 먹어야 끝입니다. 마지막 한 3숟갈, 2숟갈 되겠습니다. 자, 엄마가 물을 계속 태웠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60g을 먹었어요. 우리 오늘. 아주 잘했어요. 그래도 엄마 젖을 안 먹으면 안 됩니다. 아, 안 돼, 안 돼. 끝. 이유식은 끝인데 유산균을 하나도 안 태웠네. 그래. 이제 유산균 먹으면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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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<laughs> 유산균 맛있는 거 알지, 채영? 오늘은 그냥 이거 여기 물컵에다 먹어야 되겠다.